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된 여러분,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주님 안에서 합당한 일입니다. 남편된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아내를 모질게 대하지 마십시오. 자녀된 이 여러분, 모든 일에 부모에게 복종하십시오. 이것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입니다. 어버이 된 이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을 격분하게 하지 마십시오. 그들의 의기를 꺾지 않아야 합니다. 종으로 있는 이 여러분, 모든 일에 육신의 주인에게 복종하십시오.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들처럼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주님을 두려워하면서 성실한 마음으로 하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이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이 진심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은 주님께 유산을 상으로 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섬기는 분은 주 그리스도이십니다. 불의를 행하는 사람은 자기가 행한 불의의 대가를 받을 것입니다. 거기에는 사람을 보고 차별을 하는 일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안에는 소제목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정생활 지침이라는 내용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골로새서 말씀 안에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해 놓으셨을까요? 오늘 골로새서 삼 장의 말씀을 가지고 이 시대에 우리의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골로새 지역은 지금의 튀르키예에 위치해 있는 작은 도시였습니다. 그 당시 튀르키예 지역은 헬레니즘 문화가 지배했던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의 대부분의 가정의 형태들은 남편이 모든 가정의 주인이 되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그 당시 여성의 인권이 워낙 낮았기 때문이었기도 하지만 그런 이유뿐만이 아니라도 사회적으로 남편은, 아버지는 가정에서 절대적인 위치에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실례로 과거의 기록을 찾아보면 평균 열네 살이 넘는 여자아이들은 다른 가정에 시집을 갈 때 마치 물건을 교환하듯이 딸의 부모에게 결혼 지참금을 주고 데려갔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결혼을 해야 했던 여자들은 새로운 공간에서 좋은 대우와 사랑을 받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회적인 배경 속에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팔 절과 십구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된 이 여러분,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주님 안에서 합당한 일입니다. 남편된 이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아내를 모질게 대하지 마십시오. 가정을 이루는 가장 큰 두 존재를 향해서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아내된 여러분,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남편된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사실 이렇게 두 존재를 언급하면서 말씀하신 것 자체가 그 당시의 분위기로는 굉장한 센세이션이었습니다. 아내와 남편의 관계는 동등한 위치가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남편들이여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지금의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면 왠지 이유 모를 불편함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성경은 아내들에게만 순종을 강조합니까? 남편도 동일하게 아내에게 순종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이 기록된 그 당시에 아내들은 이미 반강제적으로 남편들에게 복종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대부분의 남편들이 밖에서 일을 하고 아내들은 집에서 집안일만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아내의 사회적 위치가 다를 수밖에 없었죠. 하나님께서는 아내들에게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미 내가 하기 싫어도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복종해야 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자유와 은혜로 말미암아 남편을 사랑으로 섬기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순종에는 믿고 따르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남편을 신뢰하고 따르는 것이 하나님께서 아내들을 위한 방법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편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에게 아내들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지금의 시대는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러나 그 당시의 문화 속에서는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아내들을 물건으로 취급했던 그 시대에 그 아내들은 인격으로 존중받지 못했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아내들에게는 사랑이 너무나 필요한 그런 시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남편들에게 아내를 사랑하라고 하신 까닭은 하나님의 속성 중 가장 중요한 사랑의 가치를 실천하라는데 그 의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기다려주시는 인내와 그 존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는 긍휼에 기인합니다. 남편들이 하나님의 가르쳐주신 사랑을 아내들에게 실천할 때 아내들은 존재적으로 존중받고 있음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사랑은 남자와 여자가 주고받는 사랑뿐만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를 대해주시는 방법으로 가정 안에서 반드시 이 사랑이 흘러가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고 사랑을 받은 아내가 남편을 존중하고 믿고 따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정의 모습을 이뤄갈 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의 시대와는 다른 상황에서 전해진 말씀이었지만 오늘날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너무나 필요한 말씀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현재 우리 주변에 많은 가정들이 깨어지고 남편과 아내들의 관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 적용하기에는 우리의 가정은 너무나 깨지기 쉽고 연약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소중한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우리에게 허락한 가정을 온전히 이루도록 성경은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된 이 여러분, 모든 일에 부모에게 복종하십시오. 이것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입니다. 어버이 된 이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을 격분하게 하지 마십시오. 그들의 의기를 꺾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가정을 이루는데 남편과 아내뿐만이 아니라 자녀와 부모의 관계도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참 흥미로운 것은 아내가 남편을 대할 때 순종이라고 단어를 표현했다면 자녀가 부모를 대할 때는 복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자녀들을 향해 복종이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왜 순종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았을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바탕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부모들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이루어가는 대리자로서 자녀들을 출산합니다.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는 것과 같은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자녀들은 자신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해준 부모님들을 향해 그들의 사회적 위치와 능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존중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자녀들에게만 이것을 해야 한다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부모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을 격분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 그들의 의기를 꺾지 않아야 한다. 여기서 격분하게 한다는 것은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언제 자녀들이 격분하고 화를 냅니까? 그의 부모들이 계속해서 잔소리를 하거나 그들을 경시하는 태도를 경험할 때 자녀들은 화를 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존중받고 있지 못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가끔 부모들은 자신의 자녀들이 부모의 환상을 성취시켜주는 그런 대상으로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그들의 자녀들 스스로가 권리를 가진 인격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녀들은 자신들이 부모가 정해놓은 목표를 이루기 위한 존재로 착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그것을 성취하지 못할 때 낙심하거나 좌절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올바른 가정을 이루는 데 있어서 부모와 자녀의 관계도 하나님이 우리를 대해주시는 방법으로 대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우리의 가정에서 너무나 쉽게 경험할 수 있는 상황을 바탕으로 이야기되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어떤 직업을 갖거나 자격을 가질 때에는 반드시 자격증을 얻어야 하는 테스트를 통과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운전을 하려면 운전면허증을 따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단 한 번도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교육을 받거나 시험을 치른 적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부모가 된다는 것은 어떤 교육과 시험을 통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처음 마주하는 가정의 어려움을 경험할 때, 아내와 남편의 관계의 어려움을 경험할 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우리의 생각, 우리의 방법으로 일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자녀에 대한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사랑하고 대해야 하는지 우리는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시행착오를 경험하는 것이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들의 고민을 아시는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가정 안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남편으로, 아내로, 또 자녀로, 부모로. 그리고 더 나아가 주님은 이 모든 관계를 해결해 줄 방법을 마지막으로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십삼 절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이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이 진심으로 하십시오. 이 말씀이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적용돼야 합니다. 아내를 대할 때도 주님께 대하듯 진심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남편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 하듯이 진심으로 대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녀들을 대할 때 사랑의 마음으로 주님께 하듯이 진심으로 존중하고 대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의 가족을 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오늘의 만나가 되어 우리의 가정을 이끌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 가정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나의 아내를, 나의 남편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나의 자녀를, 나의 부모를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듯이, 우리가 만나는 이 관계, 모든 관계 속에서 주님께 대하듯이 섬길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붙잡아 주시고 오늘의 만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지금도 살아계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